변화는 무엇으로부터 시작될까? 삶의 방향은 어디를 향해 갈까? 세상의 질문에 우리는 생각합니다. 사람이 중심이 되는 올곧은 가치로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. 진화하는 KG만의 첨단 기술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도전하며 세상의 혁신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. 더 아름답고, 더 쾌적하고, 더 풍요로운 세상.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내일의 모습입니다. KG.